십사 세인 인도의 점성술사.
아비갸 아난드 군이 현 사태를 완전히 예언하고 있었던 것이 밝혀졌다. 미국 온라인 신문 인터내셔널 비즈니스 타임즈 월 사일자에 따르면 지난해 팔월 이십이일에 유튜브에 올린 영상에서 아난드 군은 꽤 정확한 신종 사태의 예언을 하고 있었다고 한다. 그 내용은 연말부터 그것이 발생하고 이천이십 년 삼월 이십구일부터 사월 이일에 걸쳐 상황이 악화해가고 오월 이십구일에 수렴한다라는 것이었다. 하지만 이 예언에 대해 아난드 군은 전세계 언론이 오해하고 있다고 하고 이번에 올바른 해석을 보여주었다. 사람들은 소셜미디어의 도처에서 그리고 주류 언론조차도 신종사태는 오월 이십구일에 끝난다고 말했다는 나의 예측에 대해 썼습니다만 신종사태는 오월 이십구일에 끝나지 않습니다. 오월 이십구일 이후 서서히 감소해 나갈 것입니다. 사람들이 제대로 이해하고 들어야 합니다. 아난드군에 따르면 유월 말까지 세계에서 하나도 좋은 일은 일어나지 않고 신종사태의 본격적인 수습은 칠월부터라고 한다. 그러나 인류의 고난은 그것으로 끝나지 않는다. 신종사태 백신은 발견될지도 모릅니다만 앞으로 더 많은 다른 바이러스가 옵니다. 그리고 슈퍼내성균도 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유기농 야채를 먹어서 우리들의 면역력을 개발하는 것입니다. 아난드 군의 생각으로는 앞으로 바이러스 전염병을 헤쳐나가기 위해서는 근본적인 면역력을 향상시키는 것 외에는 방법이 없다는 것이다. 특히 그는 강황을 면역력 향상에 추천한다고 한다. 그리고 다음에 오는 전염 X도 예언하고 있다. 그것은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일에 발생하고 이듬해인 이천이십일 년 삼월 삼십일일까지 계속된다고 한다. 이 전염 X는 현재의 신종사태보다 심각해진다고 한다. 아난드 군의 예언대로 매년 판엑스믹이 발생하는 상황이 되면 확실히 면역력을 강화하는 것 이외의 살 길은 없을 것이다. 강황이 얼마나 효과적인지는 모르겠지만 적어도 영양과 수면은 충분히 취해야 한다. 이를 계기로 생활 습관을 바꿔보는 것도 좋을 것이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반드시 채널을 등록하시고 알림을 켜주세요. 새로 영상이 등록되면 바로 아실 수 있습니다.